안녕하세요. 글쓰기 코치 글밥입니다. 글밥솥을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와. <laughs> 어, 채널명이 글밥솥이라고 정했는데 제가 글밥이거든요. 제 안에 있는 글쓰기 팁을 맛있게 지어서 다 퍼드리겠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간단히 제 소개부터 드리면요. 저는 책 다섯 권을 낸 작가이고 올해로 십팔 년 차 이제 글을 쓰고 있습니다. 방송 작가로 원래는 쭉 일을 하다가요. 이천이십 년에 첫 책을 내고 글쓰기 코치 글밥이라는 필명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글을 잘 쓰고 싶은데, 꾸준히 쓰고 싶은데 잘 안 된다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헬스장에서 왜 트레이너들이 일 대일로 코칭을 해주는 것처럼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주로 온라인에서 글쓰기 모임이나 독서 모임을 해왔는데요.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 더 가까운 소통을 하려고 합니다. 첫 콘텐츠로 무엇 다룰까 고민을 하다가 때마침 좋은 책을 제가 발견을 해서 가져왔는데요. 소개해 드릴게요. 따라쓰기만 해도 글이 좋아진다 라는 책입니다. 박완서, 정세랑, 최은영, 김훈, 은유 등등 글쓰기 대가들의 문장을 필사를 하면서 이 글이 왜 좋은 글인지를 생각하게 해주는 아주 유익한 글쓰기 책인데요. 저자는 김선영, 글밥, 바로 접니다. <laughs> 제가 십팔 년 동안 끌어모은 여러분께 정말 도움이 되는 글쓰기 팁과 또 좋은 책들을 많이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자주 찾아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택구월이라고 하나요? <laughs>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